박성묵은 쉰여덟 살 택시기사다. 매일 새벽 네 시 커피 한 캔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오늘도 달린다, 박성묵. 그 말은 주문처럼 그의 입에서 자동으로 나온다. 택시가 인생의 전부였고 도로가 그의 집이었다. 그의 인생엔 늘 조금씩 늦은 타이밍이 따라붙었다. 복권은 옆 번호가 당첨됐고 버스를 타면 바로 고장났다. 고객을 태우면 차가 막히고 쉬는 날엔 비가 내렸다. 그래서 그는 스스로를 불운의 기사라고 불렀다. 내 인생은 유턴도 안 된다. 그 말에 자신이 웃었고 그 웃음이 외로움을 덮었다. 그의 택시는 오래된 아반떼였다. 사이드미러는 테이프로 붙여놨고 뒷좌석은 가끔 삐걱댔다. 그래도 그는 그 차를 내 집이라 불렀다. 그 안엔 담배 대신 껌이 있고 운전석 옆엔 늘 커피캔이 있었다. 어느 날 손님이 물었다. 기사님, 하루 종일 운전하면 힘드시죠? 박성묵은 웃으며 대답했다. 힘든 건 손님 태우는 게 아니라 기다리는 거죠. 그 말에 손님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게 그의 인생 철학이었다. 기다림, 그리고 묵묵함. 그는 결혼을 못했다. 아니, 한 번 할 뻔했지만 도중에 깨졌다. 서른 살 때 교통사고가 났고 빚을 지면서 연인이 떠났다. 그 뒤로 그는 사람을 믿지 않았다. 인생은 혼자 타는 야간 택시야. 누구나 자기 목적지에서 내리더라고. 그는 그렇게 스스로를 위로했다. 어느 날은 이런 일도 있었다. 한 중년 남성이 술에 취해 타더니 말했다. 기사 양반, 사람 사는 게 뭐라고 이렇게 힘드냐? 박성묵은 백미러를 보며 대답했다. 그래도 가야죠. 안 가면 더 힘들어요. 그 한마디에 손님이 울었다. 기사님 말이 맞네. 그냥 가야지. 그날 그 손님은 내리기 전 박성묵에게 현금 오만 원을 쥐어줬다. 이건 고맙다는 인사야. 그는 그날 오랜만에 밥을 사 먹었다. 순댓국 한 그릇에 소주 한 잔. 이게 인생의 사치지. 하지만 웃음 뒤에는 고통이 숨어 있었다. 며칠 전부터 기침이 심해졌고 밤마다 가슴이 쑤셨다. 결국 병원에 갔고 의사는 조용히 말했다. 폐암 말기입니다. 운전은 이제 그만하셔야 합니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병원비 걱정, 월세 걱정, 사납금 걱정이 머릿속을 채웠다. 아직 멈출 순 없다. 그날 그는 병원 처방전만 손에 쥐고 바로 택시로 향했다. 그날 밤 유난히 비가 많이 내렸다. 그는 마지막으로 오늘까지만 달리자 결심했다. 손님이 없던 시간, 도로 한가운데 우산도 없이 서 있는 젊은 여자가 눈에 들어왔다. 그는 브레이크를 밟았다. 여자는 젖은 머리로 조용히 차에 올라탔다. 시청 앞 공원까지요. 백미러로 그녀를 본 순간 박성묵은 이상한 기분이 들었다. 어딘가 낯이 익었다. 말없이 차는 달렸다. 라디오에서는 옛 노래 그대 떠난 뒤를 흘러나왔다. 잠시 후 여자가 말했다. 아저씨, 박성묵 씨 맞으시죠? 그는 놀라서 고개를 돌렸다. 내 이름을 어떻게 알아요? 저 민지예요. 예전에 아저씨가 저랑 엄마 도와주셨잖아요. 그의 머릿속에 오래된 기억이 스쳤다. 십오 년 전 비 오는 날이었다. 어린 여자아이와 병든 엄마가 택시를 탔다. 목적지에 도착했지만 돈이 부족했다. 그는 그냥 태워다 주었다. 그게 전부였다 생각했는데 그 모녀는 그 일을 평생 기억하고 있었다. 민지는 조용히 말을 이었다. 그때 아저씨 아니었으면 저희 엄마는 병원도 못 갔어요. 그래서 저 사회복지사 됐어요. 이제는 제가 누군가를 태워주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요. 그는 아무 말도 못했다. 그저 운전대를 잡은 손이 떨렸다. 그래, 내가 그 꼬마였구나. 민지는 웃었다. 아저씨는 그때랑 똑같아요. 눈이 반달이에요. 그는 피식 웃었다. 이젠 초승달이지. 공원 앞에 도착하자 민지는 종이봉투를 내밀었다. 이건 엄마가 드리래요. 그 안에는 사진 한 장과 손편지가 있었다. 사진 속에는 젊은 박성묵이 웃으며 어린 민지를 안고 있었다. 편지에는 삐뚤빼뚤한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다. 그날 당신이 보여준 친절로 지금까지 살았습니다. 당신 같은 사람이 세상에 있다는 게 희망이었습니다. 박성묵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눈가에 뜨거운 것이 번졌다. 그분은 잘 계시죠? 민지는 고개를 숙였다. 작년에 돌아가셨어요. 그래도 마지막까지 아저씨 얘기만 하셨어요. 그는 말없이 하늘을 올려다봤다. 그래, 그럼 됐지.
짧은 한마디였다. 그날 두 사람은 근처 분식집에서 같이 밥을 먹었다. 떡볶이에 김밥, 어묵 국물 한 입씩 나눴다. 민지는 말했다. 아저씨는 제 인생의 첫 번째 괜찮다였어요. 그는 숟가락을 멈췄다. 그 말 참 좋다. 괜찮다. 그 후 민지는 자주 그를 찾아왔다. 병원에도 같이 가고 도시락도 가져왔다. 그는 말했다. 이놈의 세상은 참 신기해. 내가 도와준 애가 나를 살리네. 하지만 병은 빠르게 진행됐다. 그는 마지막까지 운전을 멈추지 않았다. 나는 도로 위에서 죽고 싶다. 그게 내 무대야. 그리고 어느 비 오는 밤, 그는 조용히 운전석에 기대어 눈을 감았다. 손에는 그날 받은 사진과 편지가 쥐어져 있었다. 표정은 평온했다. 마치 긴 여정을 마친 듯했다. 며칠 뒤 시청 앞 공원에는 작은 비석이 세워졌다. 평생 남을 위해 달리던 사람, 택시기사 박성묵. 비석 옆에는 노란 택시 모형과 커피 한 캔이 놓여 있었다. 민지가 매일 들고 와서 올려두는 거였다. 그녀는 조용히 말했다. 아저씨, 이제 제가 대신 달릴게요. 그날 하늘은 유난히 맑았다. 그가 늘 달리던 길 위에서 세상은 잠시 멈춘 듯 조용했다. 세상을 바꾸는 건 거대한 영웅이 아니라 조용히 손 내밀어주는 누군가의 작은 도움이다. 그의 삶은 그걸 증명했다. 한 번의 친절이 한 사람을 살리고 그 사람이 또 다른 누군가를 일으켰다. 박성묵의 택시는 멈췄지만 그의 따뜻함은 지금도 어딘가를 달리고 있다.